안녕하세요. 홍양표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유아교육 요 시기, 다시 말하면 만 3세, 4세, 5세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강의를 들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등 1, 2, 3학년 대까지, 즉 전두엽에서 두정엽 사이에 이랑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골, 이랑이라고 말하는데, 이 전두엽에서 9살 정도까지가 전두엽이고, 그리고 넘어가면 이제 두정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역시 1, 2, 3학년도 가장 중요한 거는 양심과 인성에 맞춰진 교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에 맞춰진 것이 넘어가서 그 다음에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눈치 없는 애가 눈치 있는 애로는 9살이 넘어가면 바꾸기가 참 힘들죠. 이렇게 어렸을 적에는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뒤로 가면서 바꿀 수 없다가 아니라 점점 점점 힘들어진다든지 아니면 조금밖에 바꿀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아교육 때 했던 것들의 양심, 심부름을 많이 시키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손해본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눈치가 있어서 우뇌로는 다른 사람의 눈을 봤을 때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살아가면서 비즈니스 쪽에도 되게 강할 거 아닙니까? 자, 이런 뇌가 만들어지면 초등학교 때는 물론 유아기 때부터도 갔어야 되지만 초등학교 때 가장 중점적으로 부모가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 개념 정리예요. 개념 정리라고 하는 것은 언뜻 보면 학습으로만 생각하겠지만 일상생활에서도 개념 정리가 돼요. 다시 말해서 내가 왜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엄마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아, 이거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시간에 이걸 해야 된다. 반드시 하루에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는 시간, 요 뇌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바로 1, 2, 3학년 시기에 가장 민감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전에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부모의 서열이나 양심은 같이 만드는 이 과정에서 그 다음 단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제는 스스로 스스로 본인이 어디 갔을 때도 줄을 왜 서야 하는가, 다른 사람이 서라고 해서가 아니라 왜 줄을 서야 하는지, 또 아이가 엄마 말씀을 왜 잘 들어야 되는지, 내가 왜 준비물을 스스로 챙겨야 되는지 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개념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다. 그래서 이 시기가 개념 정리가 안 되고 만약에 두정엽으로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어머니는 계속해서 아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머니는 옆에서 계속 아이를 푸시를 해야 되고 결국 잔소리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1학년 아이들 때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1학년 아이가 되면 받아쓰기라는 거 하죠. 그럼 받아쓰기를 하는데 이 아이가 받아쓰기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글자 하나가 틀려왔어요. 그럼 만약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자가 틀려왔어요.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교사든 아니면 어머니가 이걸 봤어요. 보니까 여기 하나 틀렸고 여기 하나 틀렸고 여기 하나 틀렸어요. 그럼 대부분 여러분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틀린 거 빨간 색연필로 쫙 체크하고 여기다가 맞는 글씨 써줘요. 두 번째 또 받아쓰기 보니까 3번에도 하나 틀렸어요. 그럼 또 빨간 거 딱 체크하고 또 여기다 이렇게 맞는 글을 써줘요. 그래서 100점 중에 보니까 이 아이가 7개나 틀렸어요. 그러면 자, 엄마가 볼 때 선생님이 체크해주고 다 이렇게 체크해주면 아, 선생님이 정성껏 체크를 잘 해주셨네. 자, 이렇게 했어요. 자, B라는 선생님은 틀린 거 보지도 않고 동그라미를 하나 크게 쳐줬어요. 100점. 이렇게 했어요. 엄마가 볼 때 뭐라 그래요? 아니, 이 선생님 글씨 틀렸는데 체크도 안 해주고 100점이야? 전후 교사를 볼 때 저는 후자의 교사에게 높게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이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아이 입장에서 볼 때는 자, 이렇게 보니까 꽃자가 틀렸는데 체크하고 이렇게 고쳐 써줬어요. 그럼 아이가 이걸 보면서 아, 꽃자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다음에는 이걸 잘 기억했다 맞이하지. 여러분 이 생각하는 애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아이는 빨간 걸 보는 순간 아, 짜증나. 7개나 틀렸어. 이래요. 그래서 그 다음날 또 시험 보면 또 틀리는 거예요. 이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1학년도, 2학년도, 3학년 여러분 애들 공부 가르쳐 보셨죠? 자, 수학 문제를 하나 틀렸어요. 자, 이리 와봐. 엄마 가르쳐 줄게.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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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자, 알았어 몰랐어? 엄마 알았어. 이제 알았지? 자, 넘겼어요. 문제가 바뀌어서 나왔어요. 문제 바뀌면 또 틀려요. 왜 틀리냐? 개념 정리가 안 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만약에 단위가 나오는데 밀리미터와 센치와 메타가 있어요. 아빠 키는 몇 메타 몇 센티미터, 엄마 키는 몇 센치 몇 메타 메타다. 아빠 키는 엄마 키보다 얼마나 더 키가 크고 그 다음에 내 키는 엄마하고 더하면 아빠보다 얼마나 클까요? 얘는 이런 예의 문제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아이가 먼저 해야 될 거는 뭐냐? 1cm가 얼마나 건지 알아야죠.
1m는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알아야죠. 1m가 이만큼인가? 이만큼인가? 1cm가 얼마큼이니? 이만큼인가? 이런 애한테 아무리 여기다가 몇 cm, 1m, 몇 cm 빼기 몇 이렇게 가르치는 거는 응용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1학년, 2학년, 3학년 때 이렇게 만약에 무게다 그러면 무게에 대한 개념, 그람은 1g은 얼만큼이고, 그쵸? 또 단위다 그러면 리터, 그러면 1리터는 얼마큼이고 2리터는 얼마큼이고 데시리터는 얼마큼인지 우유병, 그 다음에 우리 페트병 이런 데 다 써 있잖아요. 근데 아이가 매일같이 뭐 마시면서 얘가 300ml라는 건지 500ml인지를 모르고 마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정확하게 아이가 생활 속에서 안다면 이 아이는 리터와 데시리터와 킬로리터를 정확하게 아는데 어떻게 응용하는 거에 틀리겠어요. 이렇게 아이들에게 1, 2, 3학년은 공부에 대한 개념도 중요하지만 삶에 대한 개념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질서를 지켜야 되는 이유, 부모님께 효도해야 되는 이유, 아빠 먼저 드세요라고 해야 되는 이유, 배려해야 되는 이유, 이러한 거에 대한 명확한 개념이 아이 뇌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1m 얼마 빼기 뭐 이렇게 공식으로 가르친다면, 아이에게 가르친다면 아는 뇌는 있지만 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즉 집에서 어머니가 너 그러면 혼난다? 라고 했으니까 엄마가 보는 데는 잘하는 척 하지만 엄마가 보지 않는 바깥에서는 문제 행동을 하죠. 그래서 대부분 아이가 어떤 문제적 행동을 해서 부모가 오세요 라고 상담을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박사님, 우리 애는요 절대 그런 애가 아니에요. 우리 애는 정말 착한데요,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그래요. 아니에요. 걔가 주범이에요. 어머니, 아이가 주범이에요. 아니에요. 우리 애는 진짜 착해요. 그렇죠. 엄마가 보는 아이죠. 개념 정리가 안 되는 아이는 이렇게 아이가 크면서 힘들어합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개념이 없으니까 되게 힘들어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무슨 일을 찾아서 하게 하되, 특히 아이 뇌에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러한 개념 정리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바로 1학년, 2학년, 3학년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 혹시 하시다가 안 되는 것, 힘들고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주세요. 제가 명쾌하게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